자, 표는 기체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와 나는 분자량이 같다. 자, 여기서 가 같은 경우는 지금 십오 그램이 있는데요. 자, 이기 앞에 있는 숫자, 아보가드로 수 앞에 있는 이 숫자가 바로 몰수죠. 그래서 얘는 영 점 이오 몰이란 겁니다. 자, 영 점 이오 몰이 십오 그램이니까요. 자, 일 몰은 몇 그램일까 구해보면 육십이 나오죠. 따라서 가의 분자량은 육십, 나도 육십인데요. 자, 마침 나 같은 경우는 육십이 존재하니까 얘는 일 몰입니다. 그래서 일 엔에이죠. 자, 여기서 이제 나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A가 삼십육 차지하고 있죠. 자, 삼, 세 개의 A, 자, 세 개의 A와 C를 더한 값이 육십인데요. 얘 전체가 지금 삼십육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C는 이십사를 차지하고 있겠죠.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원자량이 십이고요. C는 원자량이 이십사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원자량이라고 표시해 두고요. 자, 기역을 구해 봅시다. 지금, 어, 에이비투에서 이 양이 육십일 때, 육십일 때 A가 차지하는 것은 십이죠. 따라서 십오일 때 A가 차지하는 것을 구해보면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역은 삼이다 맞고요. 니은 엔에이다 했고요. 여기 있죠. 자, 원자량 B는 A는 십이고요. C는 이십사가 나왔으니까 뭐 벌써 틀렸는데 B까지 구해봅시다. 자, 여기서 A 더하기 두 개의 B가 얼마냐 하면 육십이죠. 그래서 A는 십이가 나왔고요. 이비가 사십팔이니까 B는 이십사가 나옵니다. 따라서 정확하게 구하면 일 대 이 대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난이도가 중이지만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단위 질량당 부피인데요. 자, 이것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단위 질량당 부피. 그러면 보니까 밀도의 역수인 줄 알겠습니다. 밀도는 분자량과 비례하기 때문에 얘는 분자량의 역수라고 해도 되겠죠. 따라서 이 값이 바로 분자량의 역수다. 자, 분자량이 일 대 이라면 이 단위 질량당 부피는 이렇게 일 대 이겠죠. 따라서 B값이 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구했고요. 자, 단위 질량당 원자수, 단위 질량당 원자수. 자, 그러면 단위 질량을 우리 그냥 일 그램으로 볼까요? 자, 일 그램. 일 그램으로 보면 음, 일 그램의 몰수가 얼마냐 하면은 이분의 일 몰이죠. 왜냐하면 분자량이 이니까요. 거기다가 원자가 두 개 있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사분의 일 곱하기 얘 한 개죠. 이렇게 한 개. 자, 얘 같은 경우는 분자량이 A로 나타났으니까 A분의 일 곱하기 여기 세 개. 이렇게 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값이 일이고 얘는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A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삼 대 이 얘 이용해서 A 값 구해볼게요. 삼 대 이는 사분의 일 대 A분의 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나오고요. A분의 구가 나옵니까? 그래서 A는 십팔이 나오네요. 그래서 얘의 분자량은 십팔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어, 요것도 그러면 D도 같이 구해보겠습니다. 자, 일 대 사분의 일이니까요. 어, 얘가 바로 십이가 나오죠. 자, D값 구했고 이제 C만 구하면 되겠죠. 자, C는 아까도 말했지만 얘가 일 대 구잖아요. 자, 얘하고 얘는 일 대 구입니다. 그죠? 이, 어, 지금 사하고 십팔입니까? 아, 자, 사하고 십팔이니까 다시 할게요. 이거 보겠습니다. 그냥 이하고, 자, 헷갈리지 말고, 자, 이하고 십팔이죠. 따라서 얘가 이하고 십팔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C는 이가 나옵니다. 자, 깨끗하게 정리하면 A는 십팔, B는 구, 그 다음에 C는 이, D는 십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밀도비는 그랬어요. 밀도비는 분자량비와 같다. 따라서 자, 얘하고 엑스 투, 얘는 이 대 십팔이니까요. 자, 이 대 십팔이죠. 이 대 십팔이니까 일 대 구 맞고요. A는 십팔이고 B는 구, C는 이 하니까 맞고요. D는 십이, C는 이니까 네 배가 아니라 여섯 배입니다. 자, 여기서 음, A하고 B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가는 이원자 분자다 하니 가는 에이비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지금 A의 질량을 일정하게 했을 때 결합하는 B가 일 대 이입니다. 따라서 A를 일정하게 했을 때 B가 일 대 이니까 나는 에이비투죠. 자, 그리고 원자량 비교할게요. 자, 얘가 칠 그램 반응할 때 B는 팔 그램 반응하죠. 그죠? 여기 보면 따라서 원자량은 B가 더 큽니다. 칠이고 팔.
자, 나를 구성하는 원소의 원자수 비는 했습니다. 자, 원자수비 한 개, 두 개니까 일 대 이 맞고요. 자, 일 그램의 A와 결합하는, 자, 이 말은 일정량의 A와 결합하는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B의 질량은 그냥 일 대 이죠. 자, 일정량, A 일정량 칠 그램과 반응하는 B의 질량은 일 대 이입니다. 따라서 얘는 틀렸죠. 자, 그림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같은 부피 속에 들어있는 두 가지 기체인데요. 둘 다 다섯 개 들어있네요. 자, 가와 나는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맞죠? 다섯 개, 다섯 개. 일 몰의 부피는 가하고 나가 같죠? 그 다음에 일 몰의 질량은 그랬는데, 자, 일 몰의 질량은 오투는 삼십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사십사죠. 따라서 맞고요. 자, 밀도는 분자량과 비례하니까 얘가 틀렸네요. 나가 더 큽니다. 자, 전체 원자 수는 그랬죠. 전체 원자 수는 지금 보면은 이 그림에서도 봐서 알 수 있죠. 총 열 개고 여기는 삼 곱하기 다섯 개니까 열다섯 개네요. 따라서 맞고요. 쉬운 문제죠. 자, 그림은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같은 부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같은 온도와 압력, 같은 부피라면 여기에 같은 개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려고 얘가 한 개 들어있다고 할게요. 얘도 한 개, 얘도 한 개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 한 개가, 자, 엑스투가 육 점 사니까 엑스 한 개는 삼 점 이라고 볼게요. 지금 원자량 구하려고. 그 다음에 와이는 영 점 이, 원자량 마찬가지. 여기 와서 자, Z는 모르겠고 두 개의 X 하면 육 점 사가 나오니까 Z는 이 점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Z는 이 점 사. 그래서 원자량의 비를 이렇게 구해 둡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문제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가와 다 용기에 들어있는 기체의 양은 모두 같다. 모두 같죠? 한 개, 한 개, 한 개. 자, 원자량은 X가 삼 점 이고요. 그 다음에 Z가 이 점 사니까 삼, 사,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맞고요. 동일한 조건에서 같은 용기에 들어있는 제트와이 포, 얘도 그러면 한 개 들어있다 이 말이죠. 그럼 질량 한번 보면 Z 한 개가 이 점 사, Y는 영 점 팔 하면, 어, 삼 점 이죠. 따라서 얘는 틀렸습니다.
자, 그림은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용기는 아니네요. 용기에, 용기에 들어있는 두 가지 기체의 질량이죠. 그래서 이 부피비가 바로 무슨 비다? 몰수비다. 자, 이게 중요하죠. 따라서 얘는 지금 이 몰이 있다고 할게요. 이 몰이 있는데 더블유 그램. 얘는 일 몰이 있는데 더블유 그램이죠. 지금 이렇게 적은 게 바로 분자량비죠. 자, 분자량비를 구하려면 자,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몰, 그 다음에 질량 이렇게 구하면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몰을 구하는 공식에 있어서 질량 나누기 분자량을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분자량을 구하려면 얘가 지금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분자량을 구하려면 몰분의 질량 하면 돼요. 근데 이것을 그냥 이 몰이라 생각하고요. 얘를 그냥 일 몰이라 생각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 몰분의 W, 일 몰분의 W. 이것은 바로 분자량을 구하는 공식이다. 따라서 분자량비가 일 대 이가 나옵니다. 자, 분자량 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밀도비는 바로 우리가 분자량비하고 같다 그랬죠. 따라서 일 대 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원자량비를 풀어, 풀이 과정을 함께 서술하시오 했는데요. 지금 보면 엑스와이투와 와이투 중에 얘가 분자량이 더 크죠. 분자량이 더 큽니다. 따라서 엑스와이투를 그냥 자, X 더하기 두 개의 Y를 이라고 보고요. 두 개의 Y를 그냥 일이라고 볼게요. 뭐 아니면 이 분수 이런 거 계산하기 싫으면 이하고 사라고 볼게요. 자, 그럼 y는 일이 나오죠. 그럼 x는, 어, 일 넣으면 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원자량 B는 x 대 y는 이 대 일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과는 피스톤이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는 억지로 이렇게 어, 지금 압력이 사실은 같지 않은데 억지로 고정시킨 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나 고정장치를 풀고 이 말은 얘들 둘이가 같은 압력이다 이 말을 얘기해 주는 거죠. 자, 같은 압력일 때, 자, 그리고 여기 보면 같은 온도일 때 이 부피 B는, 자, 이 부피 B는 뭐와 같다? 분자의 몰수비와 같습니다. 따라서 얘를 그냥 이 몰 있다고 하고 얘를 사 몰 있다고 할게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더블유 그램이고 얘는 더블유 그램입니다. 그러면 아까 금방 앞서에서 푼 문제처럼 분자량 B는 어떻게 구한다? 자, 얘는 자, 이 몰일 때 이 더블유고 얘는 사 몰일 때 W죠. 그래서 일 대 사분의 일 하면 사 대 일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사 대 일 구했습니다. 분자량비. 그래서 분자량은 A가 B의 네 배죠. 자, 나에서 분자 수비는 그대로 읽으면 돼요. 이 대 사 맞고요. 나에서 밀도비를 물었죠. 자, 밀도비는 자, 여기서는 부피분의 질량으로 구하면 되겠죠. 자, 부피분의 질량 구해도 되고, 여기서 벌써 밀도비는 분자량비라고 했으니까 뭐 이렇게 바로 구해도 되겠죠. 사 대 일. 음, 그러면 그냥 우리 이제 밀도 공식에 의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부피는 이입니다. 그죠? 이고. 그 다음에 질량은 지금 이 더블유죠. 그 다음에 부피가 사죠. 질량은 더블유죠. 똑같죠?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똑같습니다. 자, 그림 가는 티투씨 일 기압에서 <clears throat> 각 실린더에 들어있는 세 가지 기체의 질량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고, 자, 나는 가의 각 기체의 전체 원자 수를 상대 값으로 나타낸 것이다 했습니다. 자, 일 몰의 부피는 이십팔 리터 기억합니다. 자, 자, 여기서 보면, 자, 봅시다. 얘가, 어, 이십팔로 나누면요, 사분의 일 몰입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십팔로 나누면 일단 이분의 일 몰이죠. 얘 이십팔로 나눌게요. 사분의 삼 몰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얘들이 존재하는 몰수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로 넘어올게요. 십팔하고 십육 이 데이터 이용할게요. 전체 원자 수입니다. 그죠? 음, 그러면 일단 얘하고 얘의 전체 분자 수는 압니다. 사분의 삼이고 이분의 일이죠. 자, 그래서 사분의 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원자 수는 얘는 총 여섯 개네요. 곱하기 육, 땡땡. 자, 얘는 두 개 더하기 X. 자, 이 값이 십팔 대 십육이죠. 그래서 연립해서 풀면 X가 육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육 이렇게 집어넣고, 자, 원자량비는 얘하고 얘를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얘가 이제 사분의 일 몰이 지금 사 그램이죠. 그러면 일 몰은, 자, 일 몰은 십육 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몰에 대한 질량 하나 구하고, 여기도 볼게요. 일 몰의 질량이 얼만지 이분의 일 몰이 십오죠. 자, 일 몰은 삼십입니다. 따라서 A 더하기 네 개의 B가 십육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 두 개의 A 더하기 여섯 개의 B가 얼마냐 하면 삼십이죠. 자, 그래서 얘를 연립해서 풉니다.
풀면 A가 십이가 나오고 B는 일이 나오니까 얘 맞습니다. 자, 나에서 그랬어요. 나에서, 나에서 에이비 포의 전체 원자수 이 상대값 이걸 물었네요. 자, 그러면 봅시다. 지금 음, 뭐 얘 볼게요. 얘, 얘하고 얘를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실제로 자, 전체 원자수가 몇 개냐 하면 사분의 삼 곱하기 육입니다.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이분의 구죠. 음, 이분의 구인데요. 이것을 얼마로 봤습니까? 지금 보면은 십팔로 본 거죠. 자, 십팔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실제로 자, 원자수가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몰인데 총 원자수가 다섯 개죠. 자, 이것을 얼마로 볼 것인가 이 말이죠. 자, 다시 얘 같은 경우는 실제 값은 자, 실제 값은 이분의 구잖아요. 그죠? 전체 원자수가 이분의 구인데 십팔로 본 겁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전체 원자수가 실제로 사분의 오인데 얼마로 볼 것인가 해서 연립해서 풀면, 비례식 풀면 육이 나오고요. 아, 육이 아니고 오가 나옵니다. 오가. 자, 계산을 해봅시다. 자, 하면은 어, 이분의 구, X는 이분의 구 곱하기 오, X 쉽게 나오네요. 오네요. 자, 그 다음에 W 물었죠? 자, W 물었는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일 몰의 질량을 봅시다. 일 몰의 질량. 그럼 에이 투, 비 포인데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원자량 구해놨죠? 자, 그래서 계산하면 이십사 더하기, 어, B 저기 하면 이십팔이죠. 일 몰의 질량이 이십팔입니다. 따라서 사분의 삼 몰의 질량은 곱하기 이십팔을 하면 이십일이 나오죠. 자, 에이 투 엑스 구해놨죠. 분자 한 개당 원자수니까 이 더하기 육만 하면 되죠. 따라서 팔입니다. 자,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